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 매거진입니다. 45년간 자동차가 다니던 서울역 고가도로가 지난 20일 걸어 다닐 수 있는 길로 모습을 바꾸고 개장했습니다. 서울역 고가는 지난 1970년에 준공을 했는데요. 올해 2017년 17개 보행길로 탈바꿈했다 해서 이름을 서울로 7017로 정했습니다. 17개 보행길은 남대문시장과 남산 등 서울의 관광명소와 연결되는데요. 서울로 7017이 처음으로 문을 연 날 제작진이 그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하루 평균 자동차 4만 6천 대가 오가던 서울역 고가. 이제는 다양한 꽃과 나무가 있는 도심공원으로 변했습니다. 공식 개장한 지난 20일, 연인과 함께 가족과 함께 서울로 7017에 수많은 시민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일단 많이 변했다는 걸 느낍니다. 과거에 이게 많이 막히던 만리동 고갯길인데 오늘 처음 나왔지만 많이 변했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다니니까 환경도 많이 변해 있다는 것도 느끼지만 사람이 서로 교류할 수 있는 장이 되지 않았나, 이 다리가.
차도였던 곳이 이렇게 풀들이랑 꽃들이랑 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되게 보기에도 좋은 것 같고 공기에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고요. 그리고 되게 가족분들 단위로 많이 오신 것 같아서 더 어디 여행 온 기분이에요. 서울역 중간인데.
서울 고가는 지은 지 40년을 넘기는 사이 감사원 감사에서 안전에 문제가 있다는 판정을 받았는데요. 서울시는 서울 고가를 철거하지 않고 보행할 수 있는 길로 고쳐 써보자는 결론을 내렸고 공사를 시작한 지 1년 반 만에 드디어 새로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지난 1970년대 산업화 시대를 상징하던 자동차 전용 도로인 이 서울역 고가는 이제 사람들이 다니는, 사람만이 다니는 보행도로로 변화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과거에 오직 성장만을 믿고 의지하던 시대에서 이제는 시민들의 삶의 질과 시민들의 행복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시대로 바뀌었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날 남대문 시장에서는 서울로 7017 개장을 축하하기 위해 글로벌 페스티벌이 열렸는데요. 오는 26일까지 다양한 행사가 계속 펼쳐질 예정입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은 이곳에도 참석해 남대문시장의 희망찬 비전을 밝혔습니다.
사람이 다니면 그만큼 더 남대문 시장을 들르게 되고 또 가게의 매출이 저는 오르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도로를 정비해서 일부에는 차량들이 잠깐 정차도 할 수 있고 또 관광버스가 주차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서 남대문 시장이 더욱더 번성할 수 있게 만들 생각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남대문 시장이 좀 더 현대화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재정비나 재생을 하게 될 것이고 또 나중에 우리 구청장님과 또 협의해서 이 지역을 전면적으로 우리가 재개발하게 되면.
지난 2015년 중소기업청이 주관하는 글로벌 명품시장 육성 사업에 선정된 남대문시장. 이제 남대문시장은 서울로 7017까지 연결되면서 사람들이 더욱 많이 모이고 세계적인 관광명소로 도약할 수 있는 또 하나의 기회를 얻었습니다.